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닌닌자불입니다. 자, 오늘은 다시 요거 롤러코스터를 만들었는데요. 어저께 하다 끊겨버려가지고 다시 하도록 하요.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습니다. 이거 엄청 오래 만들었는데 몰라요. 저도 몇 시에 만들었는지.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만든 건데 잘 만들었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오, 천천히 가자. 여기는 느린 코스예요. 나중에는 빠른 코스도 나올 텐데. 오, 빠른 코스 나왔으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엄청 기네 이거. 제가 다 만들었지만 저 이거 한 3일 만들었나? 아닌가? 모르겠네요. 헤헤. 이거 만들려고 어제 힘들었어.
뭐라고 중얼중얼중얼.
아주 대박인 거 보여드리도록 하자. 아까 저기로 지나갔었잖아요. 오! 오! 안 돼! 이게 조금 그거여서. 아, 이렇게 가요, 이게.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뭐 되나? 뭐 되는 거 맞아? 안 되는데? 아까 됐는데? 아, 이렇게 해야구나. 천천히. 헤헤. 여기서 좀 빨라요. 오케이. 오호. 오늘 여기서 다시 느려집니다. 아니, 다시 내려가면서 올라가기. 참 빨리 끝나. 이제 빠른 코스 거의 다 왔어요. 빠른 코스 들어갑니다. 이제 좀 있으면 빠른 코스 들어 입주 완료. 와, 엄청 빨라요. 우후 우후 우후. 렉 걸리는 것 좀 봐. 아우, 좀 빠른 코스예요. 여기가 너무 빨라가지고. 오, 이거 만들라고 힘들었다. 오, 재밌다. 오, 오, 좀 느린 데가 있어서. 우루루루루루. 와, 진짜 이거. 오호! 뭐 걸린다! 안 돼! 그건 안 돼! 오, 우와, 너무 빨라서. 아. 여기가 끝이네요. 여기가 끝인데, 어디서 빨리 끝나지? 이렇게 막 적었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진짜. 다시 만들어야 하다니. 아, 힘들었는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멋진 거 하나 보여주도록 하죠. 롤러코스터 만들려면 여기에 이렇게 그냥 부셔요.
부시고 요걸 깝니다. 근데 저 몰라요. 어쨌든 이렇게 까면 돼요. 근데 여기 22분 최대예요. 저도 해봐서 왔는데 20분 최대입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 그때 많이 찍혔는데 왜 이렇게 안 찍히지 이번엔? 메가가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다. 요거에다가 깔고 탐지레 1, 하, 해, 호짜. 이제 이렇게 안 보이면 꿀팁 이렇게 내려서, 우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기 보이죠? 이게 두 칸, 이 세 칸, 이 두 칸 사이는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아주 핵심적인 게 하나 있죠. 아까 막 저쪽에서 막 이렇게 이상한 모양 나타났잖아요. 그걸 만들려면 아주 쉽습니다. 아, 조금만요. 이게 실험 돼야 할 텐데. 되나? 이거 될라나? 돼야 할 텐데. 아깐 됐는데 이거. 아닌가? 안 됐나? 모르겠다. 후 하고 잘못했다. 점프 하고 여기서 계속 캐트리면 돼요. 부시고, 이거 부츠 두 개 있어. 똑같은 거. 완벽한 게. 부시고 부시고 올라가고 부시고 올라가고 부시고 올라가고 이것만 반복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다시 만들어. 또 이거예요. 이상한 걸로 다시 하겠는데, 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다시 깨야 돼요. 아, 정말 큰일 났네. 이거 좀 복잡해가지고 만드는 게 지금 빠른 코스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 만들고 동력 레일, 뭐 탐지 레일 쓰는 거예요. 이걸 레일은 안 써요. 빠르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옆으로 돌릴 때만 쓰는 거라고 치시면 되십니다. 헤헤. 후후, 이거 깔고 깔고 끝은 아니죠. 여기서 끝내면 닌닌자불이 아니죠. 계속 해야지. 이제 저도 밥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 잘 되면은 이것까지 잘 됐나 한번 볼게요. 어디였지? 어디 코스에서? 아, 여기부터 해야겠네. 예, 다 끝나고 여기에서 끝냈죠. 다 끝냈죠. 잘 봐요. 다시 여기부터 해봅니다. 잠깐만요. 어떻게 했지? 잠깐만. 아, 여기에서 막아놨구나, 내가. 개마다. 여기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찍고 끝내도록 하죠. 아, 가자. 제발 다 가자. 아, 역시 이럴 줄 알았다. 안 되네요. 이렇게 안 될 때가 있어서. 이건 못하는 걸로다가. 어쨌든. 끝이다. 너 어디 가니? 에이, 죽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언제 찍을지 모르니까, 이거 만들고 있을게요. 더 많이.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